계획적이고 규칙적인 삶을 꿈꾸지만 게으름을 피는 한 주가 예상되네요. 노력하지 않고 재물을 기대하다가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실현 가능성 없는 무리한 계획보단 노력하는 대로 성취 가능한 목표 설정이 성공의 비법임을 기억하세요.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본인의 기운이 바닥을 치는 중이라 파트너와 소통해야 이익을 얻습니다. 다양한 관점으로 집중 분석해서 뜬구름성 루머를 걸러내야 해요. 이성 친구와의 이별수가 보이니 평소보다 관심을 갖고 다가가세요. 사회적인 지위 상승이 예상됩니다. 승진이나 좋은 조건의 스카우트 등 직장과 관련된 모든 운이 상승세예요. 심지어 무료했던 일상에서 벗어날 절호의 타이밍을 맞이하게 됩니다. 평소 호감 있던 이성에게 고백받거나 연인 간에는 청혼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평소 모르고 지내던 이들에게조차 환호를 받을 정도로 존재감 뿜뿜. 허나 분위기에 휩쓸려 감투를 쓰게 되면 본인의 성장을 더디게 할 뿐입니다. 불안정한 주변의 제안은 뿌리치고 순발력과 재치를 최대한 활용해 당신의 한 주를 완벽하게 만들어 보세요. 외롭고 슬퍼도 울지 않고 참아온 당신. 이제는 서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서로의 아픔을 보듬어주고 감싸 안으며 병든 마음을 치유해줄 인연을 만나게 되어 심신의 안정으로 진행 중인 일들이 원만하게 타협돼 주변의 축하를 받습니다. 전반적인 수화군이 상승세이므로 짝사랑 중인 이성에게 고백해도 좋을 타이밍. 스치기만 해도 백발백중. 화려한 행운별빛이 당신을 감싸고 있어요. 최고조에 이른 당신의 컨디션은 언제 어디서나 당신을 활력 넘치게 해줍니다. 남들은 흉내조차 낼 수 없는 자신만의 열정 넘치는 기술을 뽐내보세요. 심지어 기혼자들은 임신이나 출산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운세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더욱더 신임하게 되는 한 주입니다. 도전하면 할수록 좋은 결과로 이어져요. 특히 이성에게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상대는 그 이상으로 호감을 보일 겁니다. 멜로 드라마 대사 같은 달콤한 표현으로 상대방을 사로잡아 보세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니까요.
절제하지 못하면 시비가 붙게 됩니다. 본인도 모르게 욱하면서 내뱉는 말이 타인에게 상처를 입히는 무기로 변해요. 상대방을 믿고 신뢰감을 쌓아간다면 침체됐던 일들이 상승세로 전환됩니다. 최대한 인내심을 발휘해야 약해진 기운을 회복된다는 점 명심하세요. 나 혼자 산다. 싱글라이프도 좋지만 지인들과 함께 보내는 일상을 통해 삶을 조화롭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잠시 잊고 지냈던 가족과의 만남은 또 다른 힐링의 순간을 제공합니다. 미혼 남녀는 결혼운이 최고조에 달했으니 후회 없이 연애하고 즐거움을 만끽하세요. 나무가 단단하면 오히려 쉽게 부러지듯이 규칙과 규정에 얽매여 무조건 지키려 하면 오히려 상대방의 오해를 사게 됩니다. 대화가 없는 일방통행 위주의 행동보단 부드럽고 느슨한 마음으로 주변을 대하세요. 특히 예술, 돈, 사랑과 관련해서 최대한 언어로 표현할수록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상식만 지켜도 모든 이가 존경할 거예요. 불안과 근심을 안고 망설일수록 오히려 재점검만 반복할 운세입니다. 조바심을 떨쳐버리고 동료들과 함께 체계적인 준비를 한다면 만사형통. 멈추면 멈출수록 악순환이 반복되므로 쉬지 말고 부지런히 전진하세요. 특히 금전운과 관련해 다툼수가 있으니 빠른 상황 판단으로 분쟁을 막으세요. 소소한 일상 속 풍요로움이 느껴지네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업무 중간에 달콤 쌉싸름한 커피 한 잔의 휴식처럼 정신적인 만족감을 얻게 됩니다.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 새로운 장소로의 여행도 떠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금전적으로 풍요로워져 스트레스 없는 한 주를 보내게 됩니다.